오늘은 어디를 가느냐? 지난번에 제가 이 피직 요거 리뷰를 올리면서 리뷰에 사용했던 저 신발 두 개를 댓글 이벤트를 했거든요. 그거를 보내드리려고 주소를 봤는데 한 분은 이제 서울이라서 보내드렸는데 나머지 한 분이 주소가 그 하오고개 근처에 사시더라고요. 그냥 택배로 보내드릴까 하다가 그냥 하오고개 가서 자전거도 타고 제품도 좀 갖다 드리고 하려고 나왔습니다. 도착했습니다. 도착했는데 한번 벨을 눌러볼까요? 선물 왔다고 하고 안 계시나 봐요. 아, 근데 여기 보니까 비엠씨도 있고 저도 뭐야 윌리어도 있고 자전거가 많네. 확실히 자덕이 사는 집 같긴 한데 어떡하지? 문 앞에 놓고 가야겠지? 문 앞에다가 놓고 이분한테 문자로 여기다 놓고 간다고 말씀을 드려야겠다. 네, 직접 만났으면 좋았을 텐데 서프라이즈로. 아무튼 집 앞에다 놓고 그 근처더라고요. 그리고 하오고개, 여기가 이제 하오고개가 시작하는 데고, 하오고개는 전에도 몇 번 타본 적이 있긴 한데 성남의 남산이라고 하는 곳이고 일 점 구 킬로미터, 일 점 팔 킬로미터, 구 킬로미터 정도 되는 곳이고 경사도도 남산이랑 비슷해서 성남 사시는 분들이 많이 오신다고 해요. 근데 남산보다 여기가 좋다는 얘기도 있어요. 어떤 면이냐면 이날 가보니까 여기는 뭐 차량 통행이 거의 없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일방 통행이 아니라 이렇게 양방향 통행이기 때문에 업힐 연습하시려고 다회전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그런 분들은 이렇게 올라갔다가 바로 내려올 수 있어서 또 이런 데가 좋습니다. 남산은 다회전 하려면 일방 통행이기 때문에 올라간 곳으로 못 내려오고 이렇게 반대로 내려와서 또 한 바퀴 삥 둘러서 가야 되고 그런 게 있어서 이쪽 길이 좋다. 저희 단톡방에서 사람들이 막 하길래 솔라를 원래 잘 안 하는데 진짜 오랜만에 솔라를 해봤습니다. 재밌던데요? 저 때가 한 두세 시쯤 됐나? 한참 더울 때였거든요. 장마가 끝난 다음에 무더위가 온 것 같습니다. 이날은 삼십삼 도 정도 됐는데 이제 팔월 달 되면 더 더워질 거 아니에요. 투어를 다니긴 해야 되는데 어떻게 가야 되지? 팔월 주말 투어 계획을 일단 꽉 채워놓긴 했는데 야, 이거 잠깐 여기 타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야, 이거 작년에 재작년에 여태까지 이 한여름에 어떻게 탔지? 막 한여름에 화악산 가고 그랬었는데 미쳤었나? 근데 여러분, 이렇게 뜨거울 땐 저렇게 밝은색 저지가 좋대요. 검은색이나 우리 막 녹색 진한 거 우리 살찐 사람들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. 근데 그런 게 생각보다 훨씬 더 체온을 높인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흰색, 저렇게 좀 밝은색 요런 거를 입으시는 게 한여름에는 좋습니다. 낮에 탈 때. 그리고 여기가 이제 하오 정상에 도착했죠. 일 회전 했습니다. 좋네. 올라오는 동안 차도 한 대인가 지나가고 재밌습니다. 오늘 몇 회전 할 수 있을까? 한 삼 회전만 하고 가야겠다. 내려가자! 후!
저도 제가 스스로 혼자 이렇게 고개를 와가지고 라이딩을 했다는 게 너무 자랑스러운 거예요. 그래가지고 우리 팀 단톡방에다가 나 하우고개 와가지고 지금 혼자 탄다고 사진을 올렸더니 아무도 믿질 않는 거야. 이때가 막 이제 세네 시 막 이렇게 되니까 다들 집중력 한참 떨어질 시간인데 제가 혼자 이렇게 갔다 그러니까 다들 이제 월급 루팡 하면서 카톡으로 저렇게 합성해가지고 이거 합성이라고 <laughs> 이러면서 네, 잠잠해진 카톡방에 활기를 불어넣는, 다들 진심이야. 이렇게 합성해. 대단하다 진짜. 이제 어디서 타고 온 게 아니라 차로 여기다 주차를 하고 여기서부터 타니까 일 회전 정도는 뭐 아무렇지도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거 남산도 그냥 그 남산 밑에다가 차 주차해놓고 타면 몇 회전 할 수 있을 거 아니야. 그치? 아닌가? 하여튼 여기를 지금 일 회전 했는데 당연히 빠르게 타진 않았어요. 그래서 뭐 기록이 뭐 구 분 막 이렇게 탔는데, 그리고 두 번째 가는데 이제 동지가 생기기 시작합니다. 같이 타시는 분들도 보이고 이제 저보다 먼저 출발하셔서 이렇게 내리고 내려오시고 계시는 분도 보이고, 암묵적인 약간 뭔가 그런 경쟁 의식이 좀 있어요. 그래서 <laughs> 저렇게 같이 타면 <laughs> 모르는 사람이고 경쟁하는 거 아닌데 뭔가 그 사람 이렇게 지나갈 때는 더 약간 더 파워돼서 더 빠르게 지나가고 그런 거 없나요? 나만 그런가? 왜 이렇게 인간이 이렇게 좀 찌질하지? <laughs> 아 정말. 아, 해가 아까 일 회전 때는 그래도 구름이 살짝 있었는데 이 회전 되니까 날씨가 갑자기 너무 좋아졌어. 그러더니 진짜 막 와. 근데 다행인 건 그래도 여기가 드문드문 이렇게 그늘이 있어요. 다 있는 건 아닌데 그래서 <laughs> 저렇게 나무 밑으로 가면 조금 낫습니다. 누가 뭐라고 안 해도 갓길로 가게 되는 마법. 이 회전 이 회전 인증사진 찍어야지. <laughs> 제가 여기 탔다고 했더니 합성이라고 사람들이. <laughs> 참네. 와, 대단하다. 네 시네 벌써. 삼 회전 못하겠다. 빨리 가야겠다. 저의 가장 중요한 하루 일과 중에 하나가 와이프 출퇴근 시키기거든요. 와이프님 퇴근시키러 가야 돼서 오늘은 이 회전만 하고 가야 될 건 아쉽다. 다음에 와서 사람들 좀 더 데리고 와서 몇 회전까지 하나 해봐야겠다. 좋네요, 여기. 평일 너무 좋다. 아무튼 가보겠습니다. 네, 그렇게 집으로 가서 깨끗하게 씻고 또 와이프 데리러 가야죠. 셔터맨의 삶, 모든 남자들의 꿈 아닙니까? 진정한 셔터맨이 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씨를 뿌리고 있습니다. 아무튼 오늘은 뭐 별건 없는데 이제 장마가 끝나서 첫 번째 라이딩 한 거를 공유를 하고 싶었고, 영상이 올라가는 날이 지금 팔월 일일인데 팔월 삼일 날 파리 올림픽에서 도로 사이클링 대회가 있어요. 네, 국가대표 선수 김유로 선수 맞나? 엘엑스 사이클링 팀 소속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도로 대회 나갔는데 아, 그거를 봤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제가 팔월 육일에 올림픽에 가게 됐습니다. 육, 칠, 팔, 구, 십 해가지고 사 일, 오 일 동안 이제 파리 올림픽에 가게 됐는데 아, 그 사이클을 못 봐서 너무 아쉽네요. 아무튼 올림픽 가서도 또 재밌는 영상 좀 찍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이제 하반기 시작됐는데 하반기는 짧잖아요. 이제 한 시월 정도면 시즌이 끝이기 때문에 지금 좀 무덥더라도 잘 준비하셔가지고 라이딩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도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유유자덕이었습니다.